자, 비트코인 이제는 장기 보유자의 매도 압력 속에도 반등세를 유지한다라고 합니다. 사실 제가 제 채널에서 계속해서 얘기했던 내용인데 이렇게 기사로 나와 있길래 가져와 봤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ETF가 승인 나고 나서 굉장히 많은 주체들이 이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중에서도 당연히 가장 큰 주체가 국가랑 기관 그리고 자산운용사 이런 주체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제 지난 영상들을 보시면 이제는 비트코인이 떨어질래야 크게 떨어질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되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뭐 비트코인이 무적이다, 절대 안 떨어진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아니고요. 다만 많은 지표들이 2025년도 6년도에 비트코인의 상승장을 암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상승장에서도 계속해서 큰 조정이 나왔었죠. 하지만 이제 비트코인 ETF가 승인 나면서 이 비트코인의 조정 폭이 점점 더 얕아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 큰 돈을 가진 주체들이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왔기 때문에 비트코인 조정에 저가 매수가 더 활발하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상승장에는 큰 조정 없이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그런 형태로 상승장이 전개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 내용에서 보시면 이 비트코인이 최근 2주간의 하락세를 마감하고 이 반등에 성공했다라고 하죠. 이때가 이 연휴를 얘기하는 것 같고요. 이 연휴에 올라오면서 이 대채널의 장기저항선에 부딪히면서 이 매도 압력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 기사 내용에서 이 중요한 가격대는 첫 번째로 이 10만 3,700달러, 제가 파란색 선으로 그어놓은 구간이죠. 자, 기사 내용에서는 이 구간까지 빠질 수 있다, 여기가 첫 번째 지지 라인이다 라고 하는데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제가 봤을 때는 뭐 10만 3,700달러 깨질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이제 95,600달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인데 전체 유통량의 95% 이상이 해당 가격 이하에서 매수가 됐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95.6K 밑에서 산 사람이 이 비트코인 2100만 개 중에서 95% 이상의 물량이 해당 가격 아래에서 거래가 됐다, 뭐 이런 뜻인데 여기 구간은 저도 중요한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다른 기사에서는 이 95.6K가 깨질 경우에는 이 하락 관성이 나오면서, 즉 패닉 셀이죠. 계속해서 떨어지는 그런 추가 하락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물론 95.6K가 중요한 자리인 건 맞는데요. 이 95.6K가 깨지더라도 이 새로운 매수 주체들이 계속해서 들어올 확률이 훨씬 더 높아 보이고요. 글로벌 M2 지수라고 지금 돈의 유동성 지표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올 돈이 넘쳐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95.6K까지 떨어지려면 웬만한 악재 하나가 나올 텐데요. 보통 이런 하락에는 이 악재를 동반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이 개인 투자자들이 아, 이제는 하락으로 전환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공포에 떨면서 손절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가장 큰 악재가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불화설이죠. 근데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불화설과 주식은 상관이 있을 수 있어도 이 비트코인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이슈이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의 본질적 가치가 훼손되는 그런 악재가 아니라고 하면 이때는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죠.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다른 악재를 동반해서 이 비트코인이 95.6K 전후까지 떨어지게 된다라고 하면 비트코인의 상승장 직전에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한다면 굉장히 높은 확률을 자랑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이 저점은 우리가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기 때문에 이 좋은 가격이 오면 이 분할 매수를 꼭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좋은 가격을 어떻게 판별을 하냐, 제가 제 채널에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상 이 비트코인의 매물대가 어딘지 판단을 해야 되고요. 뭐 말이 좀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 비트코인 차트 볼 시간도 없고 거시경제 트렌드를 내가 뉴스를 계속해서 챙겨볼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앤드류 관점방에 입장을 하셔서 이 비트코인의 중요한 가격대와 매물대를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누르시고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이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앤드류 관점방에서는 제가 분석한 차트와 이 거시경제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 4월 7일이죠. 4월 7일에 리플하고 도지코인, 이 대형 알트코인들의 호재와 ETF를 정리를 해놨고요. 이때가 이제 트럼프 관세로 인해서 이 비트코인과 나스닥, 주식 전부 다 빠질 때인데 제가 이때는 관세랑 이 비트코인은 상관없다라고 분석을 좀 해드리면서 이 최저점에서 이 가격을 한번 잡아드렸었는데 운이 좋게도 이때 가격 대비해서 비트코인 기준 고점까지 50% 정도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이 95.6K까지 조정이 나오려면 이 기관들이나 이 세력들이 악재를 동반해서 이 가격 조정, 하락을 만들 것 같은데요. 이 악재가 정말 비트코인과 관련이 있는 악재인지 아닌지를 아셔야 과감하게 저점 매수를 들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깊은 생각과 고민이 좀 필요한데요. 이런 것들을 좀 본업 보시면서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이 대다수기 때문에 바빠서 차트 공부나 이 거시경제 트렌드를 따라오지 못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부담 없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 제 영상 하단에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누르시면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네, 링크 누르시고 딱 두 글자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편의상 지난 영상에서 거듭 말씀드린 거는 웬만하면 계속해서 말씀드리지 않는데요. 아마도 2025년도 6년도에는 이 M2 지표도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고 생각보다 이 알트코인들의 상승이 아직 많이 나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저평가가 돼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2025년도 6월 17일 정도에는요, 이 대형 알트코인들의 ETF 승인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는 이전에 없던 패턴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알트코인 상승장에서의 포트폴리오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혹시나 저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 포트폴리오가 예를 들어서 잡주라든지 이름이 좋아 보이는 종목을 들고 가신다든지 이런 행위는 이 상승장에서 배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상승장에 100개의 알트코인이 있다면 90개 이상의 알트코인이 사라지고 이 대형 알트코인 그리고 ETF가 승인할 수 있는 알트코인으로 수급이 몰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암호화폐계의 초심자들에게는 조금 어려운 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전부 다 투자 잘 하시겠지만 혹시나 이런 정보력이 좀 부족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꼭 들어오셔서 제 관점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거 이렇게 기다려서 이거 먹으려고 코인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적어도 5억, 10억 이상 굴리는 트레이더들이야 비트코인만 해도 충분한 거고, 저희 구독자분들은 앤드류가 뭐라 그랬어요? 투자만 하는 전문 트레이더가 아니면 10만원, 100만원 잃어도 큰 타격 없는 여윳돈으로 시작을 해서 천천히 불려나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적은 돈으로 시작해서 주식은 안 돼도 코인은 상승장 한번 잘 타면 10,000원이 1억이 됩니다. 코인으로 떼부자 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여윳돈 들고 쌈짓돈 들고 그냥 앤드류 영상만 챙겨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축하드립니다. 앤드류 히든 종목 또 한번 대박을 쳤죠. 네, 날짜 보시면 5월 9일에 마스크 종목, 요 종목이 호재가 있던 종목이에요. 근데 추세선 쭉 이어보니까 어때요? 자, 여기죠. 5월 10일. 네, 마스크 호재 나오면서 1.3달러 강하게 거래량 나와서 돌파하면 추세 쭉 이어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현재가 1.8달러. 네, 제가 말씀드렸을 때 매수 들어가셨으면 지금 얼마입니까? 현재 36% 수익 중인데 사실 전부 다 수익은 아니고 1.7달러대 제가 1차 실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마스크는 최종 목표가는 제가 2달러까지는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앤드류가 미리 찍어놓은 2달러까지는 올라갈 겁니다. 한번 지켜보시고요. 자, 오늘 앤드류 히든 종목 진짜로 집중하셔야 됩니다. 제가 어렵게 발굴한 거고, 저 앤드류 채널 구독자분들은 이제는 앤드류가 찍는 종목의 특성이 어떤 건지, 특징이 뭔지를 눈치를 채셨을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쭉 매집봉 나왔다가 세력들이 수렴을 시켜놨죠. 네, 일부러 시켜놓으면서 이게 다 매집이라는 거고, 이동평균선 당연하게 상방으로 돌아나가고 있고요. 추세선 쭉 그어보면 돌파 자리에 위치해 있는데 호재가 임박한 종목들, 호재가 이제 앞으로 나오는 게 임박한 종목들 중에서 수렴할 동안 거래량은 줄어들면서 계속해서 매집하는 형태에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세력들이 익절하려면 추세 호재 띄우면서 이렇게 날아간다는 겁니다. 자, 앤드류 히든 종목 현재가 0.27달러고요. 이 종목은 제가 최대 목표가를 3달러로 제시를 할 겁니다. 그 이유는 제가 관점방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 오늘 이 히든 종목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자분들한테만 저희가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에 링크 누르셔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이 앤드류가 발굴한 히든 종목, 종목명, 그리고 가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